안녕하세요. 인피니티 사가 X를 플레이 중인 A게임TV입니다. 현재 제가 4일차 쉬엄쉬엄 재밌게 즐기고 있는 게임인데요. 현재 이렇게 카드를 보면은 게임에서 주어지는 카드만 가지고 이렇게 모아가지고 플레이 중입니다. 뭐 녹색 카드, 그리고 일반 카드도 있고요. 보라색 카드가 있는데 돈키호테 카드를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이거 되게 귀엽더라고요. 이렇게 눌리면은 또 전체 화면도 볼 수 있고요. 정보도 이렇게 볼 수 있고, 네. 게임 자체는 형님들이 알고 있는 일반적인 그런 형식의 게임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튜토리얼도 없이 바로 진행을 해가지고 시원시원해서 좋았습니다. 네, 컨텐츠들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이게 레벨이 되면은 열리니까 형님들 플레이를 하시면은 충분히 가능할 거고요. 월드 맵으로 보면은 이렇게 사막, 마리노 해안, 툴루스 화산, 하시산맥 등 이런 식으로 열려 있고요. 진행 자체는 여기 들어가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스테이지를 하나씩 하나씩 진행할 수 있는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툴루스 화산 지역에 오게 되면은 바로 이런 것들이 생깁니다. 여기 메뉴에 들어가서 이제 전투를 하는 화면인데요. 클리어 조건 쪽에 보면은 보이시겠지만 물 속성 제외가 있습니다. 이 속성을 제외하지 않고서는 별 3개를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앞에서 플레이 하실 때는 어떤 캐릭터든 상관없이 막 열심히 플레이를 하시다가 툴루스 화산이 오면은 이런 식으로 속성 때문에 조금 고민을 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저도 여기 와가지고 이것 때문에 캐릭터들을 조금 다양하게 좀 키우게 됐어요. 힐러를 여기다 넣게 되면 안 되니까 힐러를 좀 뒤쪽으로 배치를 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전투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클리어 조건이 만족이 돼가지고 전체 별을 다 만족했을 때 받는 보상을 또 받을 수가 있고요. 보통 이런 게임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별을 전부 다 3개씩 만들어가는 그런 재미, 그리고 캐릭터를 구하고 육성하는 재미로 플레이를 하잖아요. 네, 이런 식으로 쉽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보통 이런 게임들을 하다 보면은 스테이지가 막힐 때가 있잖아요. 이럴 때는 별 3개짜리로 완료된 가장 경험치를 많이 주는 곳에 메인 캐릭터와 새로 육성할 캐릭터들을 집어넣어 가지고 거기서 무한으로 반복을 하면 됩니다. 물속성 제외 완료했습니다. 그럼 그게 이렇게 돼가지고 스테이지 선택을 보시면은 아래 또 별이 하나 또 채워졌습니다. 자, 별이 채워져 가지고 현재 63개 완료해서 62개 완료했네요. 하나가 지금 빠졌는데 요건 왜 이렇게 빠뜨렸냐면은 초반에 그냥 쭉 밀다가 저는 막히면은 별 3개를 도전합니다. 뭐 미는 게 중요하니까. 왜 그러냐면은 초회 보상이 여기 아래쪽에 있습니다. 초회 보상을 받으려고 일단 최대한 캐릭터가 밀 수 있는 데까지 밀게 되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캐릭터 애들이 장비를 장착해야 되는데 하단에 이렇게 전사대검, 수련자의 보호대 이런 식으로 아이템들이 있습니다. 요 아이템들을 맞추기 위해서 한동안 또 사냥을 돌려야 되죠. 왜냐하면 이런 목걸이라든지 수련 모자 이런 것들을 맞추기 위해서요. 그 캐릭터 쪽을 한번 제가 보면은 캐릭터가 아니라 여기서는 소울이라고 하는데요. 소울 쪽을 들어와서 메뉴에 보면은 소울 쪽에 보시면 돈키호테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은 목걸이랑 이렇게 은반지를 착용합니다. 처음에 형님들 여기 뭘 끼워야 될지 몰라가지고 헷갈리실 수 있어요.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은반지를 착용하고 아래쪽에 은목걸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근데 은목걸이 은반지만 다 착용하는 게 아니라 제페토 같은 경우는 은목걸이 은반지가 있는데 왜 안 착용을 안 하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얘는 은귀걸이를 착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형님들 요거 채우실 때 스테이지에 나오는 것들 잘 보셔야 돼요. 무기도 여기서 어떤 거는 지팡이가 있고 마법사 오브가 있고요. 나오는데 여기 보면은 어디는 재료만 나오는 데가 있고 이렇게 다 하나씩 넘기다 보면은 저 아이템이 나오는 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방어구도 이렇게 찾아서 보고 이렇게 돌려보면서 거기서 이제 무한 사냥은 파밍 사냥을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아이템들 다 맞출 수 있게 되고 팀 전투력이 높아지게 되는 거죠. 자, 그럼 이것도 마저해서 별을 꽉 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투 시작. 이렇게 누르면은 근데 전투 자체는 자동으로 진행되기 때문에요. 형님들 조금 방치를 충분히 해 두실 수도 있습니다. 네, 툴루스 화산도 모두 완료해서 별 63개 다 모았습니다. 이렇게 눌려서 보상을 받았습니다. 소울은 25레벨까지 만드셔야 됩니다. 왜냐하면은 최소 아이템 장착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기본적으로 무기를 착용할 수 있지만 10레벨 돼야 갑옷을 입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보조 장비라든지 이런 것들 입는 게 5레벨 단위입니다. 그래서 최대 옷을 다 입을 수 있는 것은 25레벨이 돼야지 여기 있는 아이템들을 다 입을 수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또 캐릭터마다 스킬이 있습니다. 스킬 같은 경우도 레벨업을 해야 되는데요. 이거 레벨업 하는데 뭐가 필요한 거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6 필요 레벨이 이렇게 존재를 하고요. 레벨에 맞춰 가지고 또 할 수 있고 또 재료가 필요합니다. 이거를 up하기 위해서는 주술사 같은 경우는 주술사의 증표가 필요하고요. 기사 같은 경우는 불의 스킬 북이 필요합니다. 이런 식으로 스킬 북도 필요한데 이 스킬 북 역시 아이템을 획득해야 되는데요. 이 스킬 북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고대의 신전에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불의 신전을 돌면은 이렇게 획득할 수가 있네요. 빨간 수정정령 하면 클리어 보상 시 이렇게 불의 스킬 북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권장 전투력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도전을 한번 해보시면 됩니다. 자, 일단 불속성 소울이 2명이 출전이 돼야 되기 때문에 저는 지금 3명이 설정돼 있어서 문제없이 이렇게 전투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스킬을 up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매일 주어지는 던전을 돌아가지고 스킬 북을 획득하시는 거 꼭 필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보상으로 불 스킬 북 3개를 얻었고요.
소울로 가서 바로 한번 skill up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주어지는 스킬 북을 가지고 up하기가 쉽진 않습니다. 왜냐면 사용되는 스킬 북 양이 보시면 알겠지만 무려 20개가 필요합니다. <laughs> 2레벨 만드는데. 그래서 꾸준히 모아서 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PVP를 할 수 있는 아레나인데요. 보시면은 고수님들이 상당합니다. 여기 보시면은 75레벨 캐릭터들도 보이고요. 와, 이게 아마 75가 max인가 봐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런 분들 따라잡으려면 굉장히 힘들겠죠. 뭐 대전 준비로 딱 들어가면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브론즈와 전투력 점수가 볼 수 있고, 대전 준비를 들어가게 되면 여러 가지 친구들이 보입니다. 그런데 보시면 알겠지만은 전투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게임 자체가, 이 PVP 자체가 좀 쉽게 되어 있진 않아요. 이럴 경우에는 제가 싸워봤자 지기 때문에 다 점수를 제 거랑 전투력을 비교한 다음에 갱신을 눌러줍니다. 하단에 갱신은 30분마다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30분마다 할 수 있는 갱신을 누르다 보면은 여기 26만이 보입니다. 여기 두 번째 보이시죠? 그런데 26만이면 제가 싸워서 이길 수 있을 것 같지만 여기서 속으시면 안 됩니다. 자세히 보시면 캐릭터가 50레벨, 49레벨 막 어마어마하게 높은데 점수가 조금 비정상적으로 낮습니다. 이 전투력이. 이런 거 같은 경우는 100점 100패합니다. 그러니까 요게 지금 제가 싸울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럴 때는 기다렸다가 30분 뒤에 다시 재갱신해서 저랑 맞는 사람, 제가 이길 수 있는 사람이 나왔을 때 싸워야 되는 거고요. 항상 여기서 보실 때 투력을 비교해서 보고 저보다 낮은 투력을 선택해야 되고, 낮은 투력이고 제 캐릭터보다 낮은 캐릭터인지 그 두 가지를 확인을 하고 플레이를 하셔야 됩니다. 그냥 무작정 투력만 보고 도전했다가는 아레나에서 승리를 쟁취할 수가 없습니다. 이 등급을 올려야 되거든요. 아레나 쪽은 이런 게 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영혼의 사원도 있는데요. 영웅의 사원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암살자의 증표, 검기사의 증표 이렇게 일자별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 역시 중요한 게 전투형 캐릭터 소울을 보게 되면은 햄릿을 딱 누르게 되면 얘가 올리는 스킬 자체는 이런 식으로 보면은 여기 검기사의 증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요 각각의 캐릭터들 스킬을 위해서 던전을 위아래 전부 다 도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꾸준히 하다 보면은 언젠간 저도 많은 카드를 얻게 되고 그 카드로 또 성장도 가능하겠죠. 카드가 지금 계속 뽑기를 했는데도 이렇게 4장 모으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은 일반 캐릭터들 역시 모으기가 쉽지가 않죠. 소환 상점에 가면은 캐릭터를 뽑을 수가 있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왼쪽에 연출 끄기를 누르고 소환을 하게 됩니다. 일단 소환을 이렇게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바로 연출 없이 바로 이렇게 나올 수 있고요. 자, 여기 소환, 네, 이런 식으로 캐릭터 카드를 소환할 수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카드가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전부 보라색으로 다 맞출 수가 있었고요. 4-21로 가서 여기서 애들 캐릭터들 레벨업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반복 전투를 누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전투가 시작이 되고요. 여기 같은 경우 반복 전투를 이렇게 설정을 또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전투 시작을 누르면은 20회 반복이 자동으로 진행이 되니까요. 이때는 잠시 좀 쉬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놔둬놓고 나면 또 경험치를 얻고 하는데요. 이게 이제 생각보다 30레벨 정도 수준이 되니까 렙업 속도가 조금 떨어지긴 합니다. 그래도 반복적으로 계속 플레이를 돌려놓으시면은 캐릭터가 알아서 또 성장이 되니까 형님들 플레이 하는데 많이 어렵지는 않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4일 동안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점을 이렇게 영상으로 촬영해 봤고요. 처음 하시는 분들 제 영상이 조금 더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A게임TV였고요. 처음 보시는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 준비해 가지고 처음 하시는 형님들 도움 될 수 있도록 제가 열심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